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너는 내 딸이라, 내가 너를 낳았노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보이는 유형의 세계에 너무도 많이 바쁘게 급하게 살다 보니 우리 자신을 진정 뒤돌아볼 시간이 없이 매몰차게 인생의 시간을 다 보내고 인생의 뒤안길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 가운데 지금 당장 나타난 그 삶의 위기와 고통과 고난과 병마 속에 스스로 절망하고 낭망하여 그 마음의 생각에 이미 스스로 포기를 해버린다면 그 어떤 누구도 나이를 많든 적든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살아날 방식이 없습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은 그 마음에 그 영혼에 있기 때문에 그 어떤 환경이, 그 어떤 위기가, 그 어떤 병마가 나에게 주어졌을지라도 그 병을, 그 환경을, 그 상황을 이기려 하고 끝까지 넘으려 하는 자만이 결국 그 위기의 산을 넘고 그 한계를 넘어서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 보이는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보이는 육체를 다스리고 주관하는 마음의 세계, 영적 자아로부터 자기 삶의 운명이 좌우되어집니다. 마음의 그 상태와 그 생각과 그 방향을 따라서, 그 태도를 따라서 우리의 세포와 유전자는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피부에 자극을 주면 우리 내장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 받습니다. 우리의 몸은 부분이지만 전체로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세포의 그 진동은 결국 내장의 모든 세포까지도 조직까지도 다 영향을 줍니다. 심지어는 마음의 파장의 세계, 마음의 세계에서 어떤 감정을, 어떤 생각을, 어떤 관점을 가지냐에 따라서 우리 몸의 세포와 유전자와 그 몸의 형태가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물이 몸의 70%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물은 파장이고 파동의 에너지를 받습니다.
좋은 물한테 좋다, 사랑한다, 감사하다, 좋은 파장을 보내고 좋은 말을 던지면 그 물은 생명수가 됩니다. 하지만 좋은 물이어도 날마다 매일 저주를 하고 욕설을 하고 독설을 하고 멸시천대를 하면 그 물은 독약이 되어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의 신체의 모든 장기는 모든 세포와 모든 암세포까지도 우리 뇌의 마음의 영향을 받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의 자세로 내 몸을, 내 마음을, 내 육체를, 내 암세포를 대하냐에 따라서 그 세포의 운명의 판도가 달라집니다. 아무리 순진한 아이도 끊임없이 괴롭히면 그 아이가 변형이 됩니다. 성격이 병질이 되고 성격이 까다로워지고 폭력적이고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지는 그러한 세포가 되어집니다. 가만히 얌전하게 가만히 놔두면 순수하게 순진하게 서서히 그 환경을 따라서 흘러갈 것을 자꾸 독사스럽게 건들고 자꾸 싸우고 대적하고 죽이려 하면 살아남기 위하여 급속도로 그 성질이 급해지고 자기도 살아남기 위하여 그 암세포도 끊임없이 변형을 하고 변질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코로나의 바이러스도 가만히 두면 감기처럼 자연 면역력에 의해서 스스로 사라질 수가 있지만 끊임없이 공격하려 하고 죽이려 하고 백신을 통해서 막으려 하면 바이러스도 생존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진화를 합니다. 끊임없이 변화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모든 생명체들은 우리가 어떻게 대하냐에 따라서 그 물성이 달라지고 그 운명이 달라집니다. 좋은 나무에 좋은 열매가 였고 나쁜 나무에는 나쁜 열매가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의 그 상태가 어떠한 생각과 사고로 접근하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 들어있는 그 세포도 그 암세포도 그 운명의 판도가 너무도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그 세포를 진정 내 몸으로 의식하고 내 아들처럼 내 딸처럼 인식할 때는 그렇게 함부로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으로 정성으로 그 추운 곳에 있는 그 세포가 정상의 몸으로 돌아오게끔 그 피해 환경을 바꿔주고 몸의 태도와 생활의 광과 생각의 파장의 에너지를 바꿔주면 자동으로 스스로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빛이 계속 쬐이면 그 따스한 곳에 생명이 살아나는 것처럼 내 생각과 사고와 마음에 그 생명의 에너지를 계속 비추고 내 먹는 것, 행하는 것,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근성과 습성, 나의 그 습관, 고집, 태도가 결국 오랜 시간과 더불어서 나에게 그 변형된 세포를 만들어준 바가 되었기 때문에 그 변형된 세포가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 바로 내가 변화되고 바꿔지면 결국 저절로 정상의 위치를 돌아가게 됩니다. 적으로 대하지 말고 원수로 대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면 이깁니다. 모든 생명의 시작점은 사랑으로 이겨야지만이 진정한 승리가 됩니다. 내 자신을 진정 사랑하고 내 영혼을 사랑하고 내 세포와 내 유전자를 사랑하면서 그 아픈 부위 온몸을 마사지를 하면서 사랑한다. 내가 너에게 함부로 대해서 나로 말미암아 내 몸이 차가워진 것, 내 성격 때문에, 내 먹는 것 때문에 너가 고생이 많구나. 이제 내가 깨달았으니 내가 사랑으로 안아주마. 우리 같이 더 이상 서로 죽이고 죽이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고 사랑으로 서로 허물을 덮고 서로 한 가지 한 가지를 바꿔서 이 어려움을 이기고 서자구나. 사랑한다. 사랑한다. 감사하네. 고맙다. 감사하다. 이 말만 하루 종일 외쳐도 이미 세포의 형질과 유전자가 변형이 됩니다. 사랑의 에너지, 감사의 에너지, 그 생명의 치유 에너지로 끊임없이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자기의 영혼을 사랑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주어진 위기의 환경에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감사하고 바로바로 전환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게 정말 옛 모습에 육체만을 위해서 산 내가 아니라 새로 변화된 나, 과거를 벗어던진 나, 과거의 허물을 벗고 껍데기를 벗어서 정말 마음의 정신의 삶을 추구하는 나, 변화된 나의 확연히 달라진 나의 모습을 내 스스로가 감동을 받을 정도의 과거의 내가 아닌 나를 발견할 수 있을 때 진정코 나는 새로운 삶을 얻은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딸이다. 내가 너를 낳았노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사랑한다고, 당신을 당신의 딸로 생각하신다고, 당신을 직접 낳으신 부모가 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생명의 빛을 마음속에 심정 속에 절실하게 깨달아도 이미 그 병이 치유가 됩니다. 전혀 세상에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부자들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단 한 사람도 그 암이라는 병에서 살아나질 못했습니다. 왜냐? 자기 자신 안에 치유력이 있고 자기 자신 안에 그 생명의 능력이 있음에도 그 돈을 가지고 좋은 병원, 좋은 의사, 좋은 약만 찾다 보니 결국 자기의 생명을 지키질 못했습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은 자기 안에 있습니다. 자연 치유력이라 하지만 자기가 치유력이라 하는 것은, 자기 치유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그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진정 깨닫고 내가 정말 나를 정말 사랑할까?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쳐다보실까? 쳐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변화된 당신을 보시고 변화된 자신의 영혼을 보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딸이다. 내가 너를 낳았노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내가 너 책임져 줘. 내가 너를 살릴게. 육신의 부모는 나의 이 암세포를, 나의 이 병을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병원에 의사에 맡겨둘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365일 24시간 쉬지 않고 눈동자처럼 당신을 지키시고 눈동자처럼 당신의 그 병마를 치유하는 생명의 에너지를 발하여 생명을 살리시는 생명의 구주시고 뿌리이고 근본이고 본체이십니다. 언제든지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진정으로 믿고 진정으로 행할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지켜준다. 내가 눈동자처럼 너의 생명을 지킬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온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늘을 붙잡고 하늘이 주신 그 영감과 직감을 따라서 매 순간 매 초를 감사하면서 자연의 순리의 뜻을 따라서 스스로에게 숨어있는 그 능력을 믿고 스스로의 세포가 정상으로 일어나게 하고 그 정상세포가 슈퍼에너지가 되고 슈퍼 전사가 되어서 병든 세포를 회개시키고 변화시키고 전환시켜서 온몸을 회복시키는 신진대사와 면역기능을 최첨단의 파워로 에너지가 넘치는 자동 시스템으로 정상으로 복귀를 시키면 우리 몸은 정상으로 회복되어질 것이고 다시 균형을 맞춰서 항상성을 유지한 생명의 에너지가 넘치는 그러한 건강한 몸으로 복귀될 것입니다.
오늘도 힘들지만 감사하고 고통스럽지만 감사하고 주어진 모든 것을 진정으로 감사하고 내 마음에 내 영혼에 정말 나를 살리게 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그 음성을 꼭 깨닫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딸이다. 내가 너를 낳았노라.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 정령코 그 어둠에서 빛으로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